안녕하세요, ShyMong입니다. 오늘 캐치할 티니핑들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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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에서 발매된 티니핑들입니다. 제가 이번에 팝마트에서 매년 초에 그 해에 맞는 동물을 기념해서 피규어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국내에는 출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뱀의 해 팝브릭을 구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알아보는 와중에 알리와 테무 이쪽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글쎄, 캐치티니핑 관련 랜덤 박스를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큐브들이 3G에서 나왔던 바로 그 제품들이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사이트에서는 중국용 CF까지 나오고 있더라고요. 이 아이들은 중간중간 한번 오픈을 해볼 거고요. 첫 번째로는 시즌1 캐치티니핑 완구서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시즌1에 띠용핑을 데리고 와봤습니다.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개봉 한번 해볼게요. 구성품이 뭔가 되게 많죠. 이게 이 구성품으로 해서 가격은 14,000원? 12,000원? 개봉해볼게요. 일단 구성품은 국내 <laughs> 띠용핑 피규어보다 훨씬 많은 게 들어있죠. 일단은 큐브인데요. 큐브는 모양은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약간 다른 점이 있는데요. 요게 바로 국내에 출시된 띠용핑의 큐브입니다. 보시면 크기가 달라요. <laughs> 중국 티니핑, 중국 띠용핑 큐브가 조금 더 커요. 아니, 많이 커요. 그리고 보시면 한국 버전은 약간 이렇게 골드 느낌이 나는데 얘는 그냥 똥색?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이 안에는 동일하게 이렇게 배경지가 있는데요. 한국에도 배경지가 똑같은가요? 볼까요? 아, 한국의 배경지랑 달라요. 소품들, 모자와 마술봉. 요거는 국내 버전이랑은 별반 차이 없어요. 아니다. 차이가 엄청난데? 일단 국내 버전은 이렇게 생겼고요. 밑에는 이렇게 생겼는데 해외 버전은, 중국 버전은 이렇게 생겼고, 근데 여기 위에 동그라미가 있는 이 홈이 있는데 이게 왜 있는 건지 모르겠고, 안에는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요 은색 테두리 있잖아요. 은색 테두리도 살짝 달라요. 얘가 조금 더 반짝거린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한국에는 이렇게 메달이 있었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메달은 없어요. 그리고 티니핑이 나타나게 되면 울려주는 마법의 종도 들어있는데요. 이게 무슨 기능을 하나? 이건 국내 버전 마법의 종입니다. 어때요? 꽤 비슷하게 나왔죠? 근데 마법의 종도 얘가 조금 색깔이 더 진해요. 얘보단. 전체적으로 다 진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한국 거는 여기 이렇게 자석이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석이 있는데 얘는 그런 건 없어요. 그냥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티니화트이 들어있는데 건전지 놓는 데도 있어요. 보시면 국내 버전이고 중국 버전이거든요. 요 위에 파란 색깔이 얘가 훨씬 진하고, 근데 대충 모양 되게 비슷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요? 거의 똑같아요.
다만 얘는 밑에 이렇게 카메라가 있는데 얘는 카메라는 없어요. 카메라 있는 자리에 이렇게 스위치가 있습니다. 일단 건전지를 넣어봤고요. 국내 버전은 안에 보시면 이렇게 한쪽엔 거울, 한쪽엔 액정이 있어서 티니핑을 캐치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고 게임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죠. 근데 얘는 일단은 <laughs> 건전지를 넣고 전원을 켜볼게요. 오, 얘도 동일하게 날개도 움직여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 오, 역시 이렇게 거울이 있고 <laughs> 이쪽에는 액정 대신에 그냥 이렇게 스티커로 <laughs> 만들어 놨네요. 세상에. <laughs> 중국말이 나오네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중국 버전, 한국 버전. 근데 꽤 괜찮은 것 같은데요? 버튼 한번 누르면 이렇게 하트 버튼 누르면 한 5가지의 멜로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냥 모양이에요. 나름 그냥 가지고 놀기엔 좋을 것 같습니다. 얘처럼 뭐 이렇게 게임이나 뭐 그런 기능이 없는 대신에 그래도 충실하게 그냥 가지고 노는 거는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중국어 노래가 나온다. <laughs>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피규어. 피규어는 솔직히 저는 완전 실망. 이렇게 받침대랑 붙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뭔가 살짝 애매하죠. 국내 띠용핑이랑 비교하면 이렇게 좀 차이가 커요, 피규어는. 그리고 약간 광택이 없는 재질이라고 하면 얘는 광택이 오져요. 그리고 플라스틱이에요. 그래서 되게 가볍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나사구멍까지 있습니다. 일단 모양은 비슷하긴 한데 얼굴이 잘못됐어. <laughs> 얼굴이 뭔가 잘못됐어요. 그래서 피규어는 살짝 실망. 그래서 만약에 피규어를 때문에 이걸 구매하시고자 하신다면 저는 비추. 피규어는 완전 망. 대신에 뭐 이런 티니하트윙이나 뭐 이런 구성품들이 필요하다. 대신에 뭐 이런 뭐 캐치나 뭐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이런 모양으로만 얘가 필요하다고 하신다면 구매하셔도 딱히 나쁘지 않은, 뭐 10,000원대에 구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얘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전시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뭐 피규어를 제외한 이런 소품들이 필요하셨다 하신다면 10,000원대에 구할 수 있으니까, 이게 솔직히 소품만 구할 수가 없잖아요. 소품만 구하더라도 10,000원에 구할 수도 없고요. 그래서 이거 뭐 이런 식으로 피규어를 제외한 나머지 구성품들이 뭐 괜찮다 싶으면 그거는 뭐 알아서들. <laughs> 두 번째로는 반짝반짝 캐치티니핑 랜덤 피규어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하나가 나오는 건데요. 일단 제가 찾아보니까 여기 나와 있는 티니핑들은 모두 중국 버전으로 출시가 된 걸로 보이더라고요. 여기서 가장 좋은 거는 아마 다해핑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머지 애들도 다 괜찮긴 한데 뭐 발리핑이나 뭐, 근데 제가 여기서 없는 아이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뭐가 나오든 다 중복이긴 한데 어떤 아이가 나올까요? 자, 개봉해볼게요.
일단 이거는 퀄리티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보시면 이 노란색 자국이 뭘까요? 일단 요 버전은 아마 미더핑의 큐브랑 동일한데요. 이거는 꽤 모양은 꽤 충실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 막 이 문양들도 다 있고요. 요것도 부분도 메탈로 잘 표현해줬고요. 그 안에 안 열리는 거야? 오, 열렸다. 안에는 이렇게 요거는 동일하게 들어있네요. 동일하게 들어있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안에도 또 막 이런 게 들어있긴 한데 일단 메달은 안 들어있네요. 요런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이거 괜찮은데? 또 여기에 이제 피규어가 들어있는 박스가 있습니다. 이 안에 뭐가 또 들어있나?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 자, 하나, 둘, 셋. 요 아이가 들어있고요. 이 안에는 하나, 둘, 셋. 아, 뭐야. 미더핑 들어있네. 근데 얘는 꽤 잘 나왔는데요? 얘는 아까 띠용핑보다 훨씬 퀄리티가 좋게 나오긴 했어요. 뭐 화면상으로 색깔은 비슷하긴 한데 얘가 살짝 좀 진합니다. 이게 보이시려나? 색깔 차이가? 이게 뭐랄까? 약간 지저분해요. <laughs> 그래도 이 정도면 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요 시즌2부터는 꽤 피규어가 동일하게 나온 것 같아요. 재질도 동일하고 그리고 얼굴도 꽤 똑같죠. 그리고 소품 들고 있는 것도 그렇고 이게 약간 도색 미스가 좀 있긴 한데 이 정도라면 괜찮은 것 같아요. 만약 미더핑을 못 구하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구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9,000원에 이 정도 퀄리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알쏭달쏭 캐치티니핑 아이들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랜덤 피규어부터 한번 볼게요. 랜덤 피규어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까처럼 큐브랑 피규어 있는 박스, 그리고 얘는 비어있겠죠? 자, 그럼 볼게요. 일단 이 안에는 뭐 이렇게 티니핑이 들어있고요. 여기서 랜덤으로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아, 여기서 제가 없는 티니핑은 요, 야, 아야, 아야, 아, 핑?
뭔 소리야?
<laughs> 아, 핑? 아, 어떻게 하더라? <laughs> 그 아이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미스틱 큐브인데요. 미스틱 큐브가 살짝 좀 다릅니다. 제가 보기엔 하츄핑 미스틱 큐브랑 같은 것 같습니다. 근데 차이가 엄청나죠? 일단은 이 앞에 하트나 요 부분이 다 메탈로 되어 있지 않고요. 그냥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손잡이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가장 다른 점은 불투명인데 얘는 투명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 투명으로 나온 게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자, 이 안에는 어떤 피규어가 있을까요?
오, 구성품은 꽤 알차요. 이렇게 스탠드도 들어있고 열쇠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똑같이 이 고리까지 들어있네요. 근데 역시나 메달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짠! 짜자잔! 아! 이 아이가 나왔네요. 이 아이도 역시 국내 버전이랑 크게 다르진 않아요. 꽤 잘 나왔는데 다만 여기에도 있어요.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 투명인 게 저는 마음에 드는데요. 요거를 이렇게 해놓으면 전시도 되잖아요. 오, 요건 좀 괜찮다. 시즌 1 큐브만 빼고는 큐브가 다 크기가 동일해요. 그래서 호환도 다 되는 것 같고, 얘도 역시 이 열쇠도 호환이 돼요. 열고 잠기기가 다 됩니다. 아무튼 두 번째, 아, 이게 스포인가? <laughs> 잠깐만. 시계가 엄청 있는데? 두 번째에서는? 그렇다면? 이 안에 속지도 랜덤으로 들어있는 것 같긴 해요. 이번엔 뭐가 들어있을까요? 아, 맞네요. 빨리, 빨리. 근데 이 아이도 이 구성품에 있다. 랜덤 피규어 망했는데? <laughs> 국내 버전과 전혀 차이가 없어요. 어느 게 국내 버전일까요? <laughs> 저도 헷갈리는데, 일단은 요 아이가 국내 버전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중국 버전인데 살짝 도색의 세심함이 조금 없다고 할까요? 보시면 얘는 이 안경, 그 고글 선은 검은 색깔로 칠해줬거든요. 근데 얘는 안 칠해져 있다. 그리고 로켓 부분도 밑에 보시면 얘는 안 칠해져 있다. <laughs> 대신에 얼굴은 정말 세심하게 잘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 보면 모르지 않나요? 그리고 색감도 얘는 되게 잘 칠해졌어요. 얘는 좀 잘 나오긴 했는데 제 빨리핑이 지금 새쌍둥이가 되게 생겼어요. 아까 미더핑도 그렇고 요번에 나온 냠냠핑이나 빨리핑이나 그렇고 피규어는 도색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얼굴이나 뭐 전체적인 건 국내 버전이랑 거의 동일해요. 그러면 이 패키지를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이 패키지는 보시다시피 티니핑이 5개나 들어있고요. 근데 가격은 2만원대였어요. 21,000원, 22,000원 정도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구성이 엄청 좋지 않나요? 대신에 미스티 큐브는 이렇게 하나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는 요것들도 뭔지 궁금하고 한번 이것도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피규어는 냠냠핑. 근데 아까 냠냠핑과는 또 살짝 달라요. 또 퀄리티가. 포크가 얘는 조금 더 세심하게 칠해져 있죠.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앞치마 디테일도 살려줬는데 얘는 또 안 살려져 있어요. 그래서 얘는 조금 국내 버전이랑 꽤 많이 비슷해요. 냠냠핑은. 이 5개 구성품에 있는 아이들이 조금 더 퀄리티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솔직핑, 아니, 빨리핑. 빨리핑도 보시면 뭐 빨리핑은 이전 빨리핑이랑 거의 비슷하네요. 근데 얘는 꼬리가 안 그려져 있는데 얘는 꼬리가 이렇게 색깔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뭔가 얘네를 조금 더 신경 써준 것 같아요. 오, 얘는 진짜 국내 버전이랑 차이점이 크게 없네요. 오. 이렇게 세 개를 나란히 놔두면 도대체 어느 게 국내 제품이고 어느 게 <laughs> 제품인지 모르겠죠. 얼핏 보기에. 그리고 삐뽀핑, 파티핑. 파티핑도 국내 버전이랑 거의 똑같은데 약간 이 풍선의 펄감이 없어요. 이게 살짝 국내 버전은 펄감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없어요. 도색이 살짝 좀 아쉬워요, 국내 버전에 비해서. 근데 얼굴은 진짜 꽤 잘 나왔어요. 그리고 삐뽀핑. 삐뽀핑도 역시 국내 버전이랑 비교를 하게 되면 크게 차이가 없죠. 도색도 꽤나 정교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 진짜 모르겠어. 그쵸? 그리고 힘내핑. 힘내핑도 국내 버전이랑 <laughs> 진짜 똑같아요. 똑같은데 약간 도색이 약간 펄감이 들어가는 뭐 그런 섬세한 그런 느낌은 없고 그냥 도색을 했다, 그런 느낌. <laughs> 근데 얼굴은 정말 도색에 신경 꽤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왔네요. 그리고 카드가 <laughs> 이렇게 생겼습니다. 카드 엄청 신경 많이 썼는데요. 이렇게 길쭉길쭉한 게 있고, 뒤에는 QR코드 대신에 뭐가 잔뜩 써있는데 이것도 뭐라고 써있는 걸까요? 파티핑 뒤에는 뭐 파티를 좋아하고 뭐 재미를 좋아하는 뭐 그런 티니핑이다. 뭐 도구로는 휘파람, 뭐 풍선 있고 마법은 상대방에게 파티를 즐길 수 있게 한다. 뭐 그런 캐릭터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 뒤에 QR코드가 없어서 조금 그냥 캐릭터 소개 카드인데 QR코드가 없어서 살짝 아쉽다라고 생각했는데 박스 뒷면을 보니까 여기 QR코드가 따로 있어요. 그럼 이게 국내도 인식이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그 어느 거 하나 되지 않습니다. 아마도 중국 버전 미스틱 하트윙에서는 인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국내 버전이라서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박스가 두 개 들어있는데요. 뭐가 들어있을까요? 열쇠가 들어있어요. 근데 이 5명의 열쇠가 다 들어있는 건 아니고 빨리핑 열쇠가 들어있네요. 요거는 뭐 거의 랜덤인 건가? 그리고 여기에는 똑같이 요게 들어있습니다. 병원 처방전이랑 뭐 병원 입장할 수 있는 뭐 그런 예약증 뭐 그런 거 아시죠? 기억나시죠? <laughs> 그래도 뭐 알차게 이거는 2만원대 주고 샀는데 21,000원? 22,000원 주고 샀는데 만약에 이 아이들이 없다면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 열쇠 티니핑들의 이 열쇠나 그리고 자물쇠 메달은 없습니다. 그 부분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신다면 요 2만원대에 이 5종을 한 번에 구할 수 있다. 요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규어 퀄리티들도 아까 보셨다시피 국내 버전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대신에 이 큐브는 살짝 아쉬운 게 보시면 이 앞에 메탈 골드 부분 있잖아요. 국내 버전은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잘 해놨는데 여기는 그냥 금색인 것처럼 칠해놨어요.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얘는 랜덤 피규어처럼 뒤에가 투명은 아니고요. 국내 버전이랑 꽤 흡사하게 나왔어요. 이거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안에는 그냥 이렇게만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요 구성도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박스에서는 저는 패션핑, 삐진핑, 꼼딱핑, 꾸며핑, 그리고 플로라추핑이 들어있습니다. 일단은 패션핑부터 보자면 이렇게 나왔고요. 이 반짝이 의상까지, 그리고 줄자 이런 것까지 다 표현이 잘 되어 있고, 선글라스도 잘 껴있고 꽤 잘 나왔어요. 이 아이도 역시. 네, 국내 버전이랑 약간 비교를 하자면, 자, 화면상으로는 잘 티가 안 나죠. <laughs> 근데 확실히 국내 버전이 색감이 탁하지 않고 쨍해요. 그 다음에 같은 빨간색인데 이게 아주 미묘한 차이긴 한데 얘는 좀 탁한 느낌이고 얘는 좀 쨍한 느낌입니다. 약간 더 이쁜 빨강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선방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티니핑 중에 하나인 꾸며핑입니다. 꾸며핑도 꽤 잘 나왔어요. 꾸며핑도 국내 버전이랑 크게 차이는 있진 않아요. 좀 색감이 얘도 역시 좀 탁해요. 국내 버전을 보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어때요? 중국 버전, 한국 버전 살짝 애매하죠? <laughs> 근데 뒤에를 보시면 사소한 디테일이 좀 달라요. 이렇게 보시면 국내 버전의 리본을 보시면 얘는 투톤으로 되어 있죠. 얘는 그냥 노란 색깔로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노란색 부분을 보면 얘는 좀 맑은 노랑이라면 얘는 좀 탁한 노랑? 뭐 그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뭐 얼굴 같은 거나 전체적인 느낌은 뭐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진 않습니다. 짠! 플로라 주핑입니다. 이 아이를 보자마자 느낀 거는 일단 머리에 반짝이가 없어요. <laughs> 머리 장식에 반짝이도 없고, 그리고 로얄핑 표시가 금색으로 되어 있긴 한데 이 부분도 살짝 탁해요. 국내 버전을 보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머리는 제가 스티커로 추가적으로 붙여줘서 <laughs> 좀 다를 거예요. 근데 보시면 로얄핑 표시가 확실히 국내 버전이 조금 더 반짝거리죠. 눈으로 보면 차이가 조금 더 극명하게 나요. 근데 그거 이외에 보시면 역시나 꼬리가 도색이 안 돼 있고 이렇게 도색이 돼 있어야 되는데 도색이 안 돼 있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는 솔직히 얼굴은 네가 더 이쁜 것 같아. 근데 보시면 색깔이 좀 다르죠. 이 하츄핑의 핑크 색깔이 아니라 얘는 좀 하얗게 분칠한 것 같은 느낌? 하츄핑보다 조금 더 하얗지 않아요, 얼굴이? 이게 조명 때문에 그런 줄 알았는데 조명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얼굴이 하얘요. 국내 버전처럼 골고루 이렇게 even하게 핑크하지 않고요. 조금 얼룩덜룩 화장이 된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 근데 뭐 이 정도면 하나에 뭐 4,500원, 5,000원도 안 되는 꼴이니까 뭐 가격으로 보자면 꽤 괜찮은 구성이다 라고 생각돼요. 제가 이 구성을 산 이유는 바로 이 삐핑과 이 꼼짝핑과 삐진핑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삐진핑을 못 구했거든요. 근데 삐진핑이 뭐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삐진핑은 이렇게 뒤에 꼬리도 도색되어 있고요. 근데 얘도 색깔이 약간 쨍하다, 선명하다 뭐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약간 탁한 느낌이 있긴 있어요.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얼굴은 도색 되게 잘 되지 않았나요? 그래서 저는 그냥 삐진핑은 이 아이로 소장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꼼짝핑입니다. 제가 이 아이를 구하려고 했더니 너무 비싸더라고요. 너무 비싸고, 와, 이거 무슨 거의 뭐 몇 배 이상을 받더라고요. 그 몇 배 받는 것도 이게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딱 요 아이 보자마자 딱 구매를 했는데 국내 버전을 구했어요. <laughs> 어느 착하신 분이 아주 저렴하게 저에게 양도해 주셨습니다. 오, 귀엽죠? 근데 이 아이도 딱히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 글씨가 좀 다르게 새겨져 있습니다. 중국 버전에는 이 모자에 삼지 라고 써있고요. 그 다음에 Made in China 라고 써있습니다.
국내 버전에는.
삼지 슬래시 삼진 뭐 이렇게 써있고요. 밑에는 역시 Made in China 라고 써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가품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한 건데 막 유통사가 다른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laughs> 짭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짭인 것 같기도 하고 가품 같기도 한데 가품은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광고도 있었어요. 진짜 TV 광고도 있었다고요. 그래서 좀 알쏭달쏭해요. 중국 버전, 한국 버전 진짜 모르겠죠. 얘는 특히 모르겠어요. 그 뒤를 보시면 꼬리도 이렇게 잘 칠해져 있고, 차이점이라면 국내 버전은 넥타이 핀이 있고 중국 버전은 없습니다. 뭐 그 정도 차이? 그리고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진짜 차이가 없어요. 거의 비슷해요. 다만 하얀 색깔이 얘가 조금 저렴한 느낌이 나고 얘는 좀 맑은 하얀? 근데 그것도 자세히 봐야 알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똑같이 나왔어요. 얘는 어차피 두 개 있어도 되잖아요? <laughs> 가노핑처럼 여럿이 있어도 되는 아이이기 때문에 뭐 요 아이는 소장을 하려고요. <laughs> 그리고 역시 이렇게 카드 5장이 캐릭터 카드가 들어있고요. 근데 요거 좀 괜찮지 않아요? 우리나라도 좀 이렇게 성의 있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정말 꽤 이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그쵸? 꽤 이쁘게 나오지 않았나요? 꼼짝핑 열쇠가 들어있네요. 열쇠 잊어버렸었는데 잘 됐다. <laughs> 저 꼼짝핑 열쇠가 없었었거든요. 오, Good! 그리고 이 안에는 역시 요런 게 들어있습니다. 이 안에 요게 들어있었죠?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QR코드가 있는데 역시나 국내 버전으로는 인식이 되지 않았습니다. 또 만약에 구하기 어려운 꼼딱핑이라든지 아니면 이 삐뽀핑 같은 경우는 중국 버전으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저처럼 이렇게 수집하시려는 목적으로 사시는 분들이라면 알쏭달쏭 캐치티니핑 같은 경우는 중국 버전으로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 새콤달콤 캐치티니핑에 앙대핑이 중국 버전으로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앙대핑은 없더라고요. 왜 앙대핑은 안 만들었어? 앙대핑이 중요한 건데.
뭐였지?
일단 저는 새콤달콤 캐치티니핑 앙대핑이 중국 버전으로 나온다면 저는 구매 의사가 충분히 있습니다. 앙대핑 너무 비싸요. 무슨 2, 30만 원이야. 제정신이야 지금? <laughs> 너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중국 버전으로 나온다면 구매할 의사는 있어요. 근데 현재까지는 안 나왔다. 근데 뭐 만들어 주지 않을까요? 이렇게 퀄리티는 괜찮지만 추천은 못 해드린다는 말을 이렇게 길게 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틱틱 눌러주시고요. 댓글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한번 남겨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전 이만 샤이.